지금 시작해.
Hi 규진. Hi 규진. Hi. 선물이네. Hi 설윤.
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
Wow. Wow.
엔믹스 화이팅!
Wow, 너무 잘했다. 막 우리 끼 너무 잘했다.
브리트니 스피어스님 성대모사를 좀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그럴까요? 차, 차, 똥똥똥. Oh baby, baby, how was I supposed to know? 자, 여기까지.
예! 와, 우리 학교 수학쌤 완전 별로.
수학쌤! 리리가 선생님 싫대요!
아, 이러지 마! 그래서 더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저는 진규입니다. 생방 인터뷰를 지금 한 오 분 정도를 남겨두고 있는데요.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떨리고 잘할 자신 있습니다. 화이팅! 하하! 그 말투 뭐야? <laughs> 그러니까요.
아쉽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